계속해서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이제 사 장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지난 주일날 우리는 페르시아 왕국의 악한 새 총리가 등극하죠. 누구예요? 하만. 하만이 아주 교활함을 통해서 왕을 설득해서 유대인 전체를 한날 한시에 몰살시키는 무시무시한 교서를 받아내는 것을 보았습니다. 히틀러가 나중에 흉내낸 인종대학살 음모가 바로 여기에서 시작되어지죠. 무서운 사건의 발단은요, 왕궁의 문지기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하기를 거절하는 데서 시작되었습니다. 하만은요, 이미 오래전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혀서 하나님의 진노를 산 아말렉과 왕 아각 자손이었습니다. 베냐민 지파인 모르드개의 선조인 사울왕이 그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아말렉 왕가를 살려둔 까닭에 지금 수백 년이 지났지만은 이 몇 명 남아있던 아말렉 왕가 후손들이 이제는 점점 점점 커지고 그 가운데 하만이 있어서 이것이 무서운 칼이 되어서 유대인들에게 다시 돌아오게 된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영적 전쟁의 뿌리가 얼마나 깊고 또 깊은가를 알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 시대에 확실하게 매듭지어야 될 영적 전쟁을 마무리하지 않으면요, 살아남은 마귀의 마귀들이요, 우리 자녀 세대들까지도 공격을 이어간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우리 시대에 반드시 가나안 일곱 족속 영적 아말렉을 몰아내고 우리 다음 세대가 편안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날마다 끄리낌 없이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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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게 가장 좋은 유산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하만의 악한 음모로 인해서 이제 십일 개월 뒤 십이월 십삼일이 됩니다. 페르시아 제국 내 모든 유대인들은요, 한날 한시에 몰살당할 수밖에 없는 위기에 처하게 되었죠. 이 무시무시한 명령 조서가 가장 먼저 붙은 곳이 어디일까요? 수산궁 여기저기에 붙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대궐 문지기인 모르드개가 아마 이 사실을 제일 먼저 알게 된 사람 가운데 한 명입니다. 모르드개는 너무 놀랐죠. 이 사건이 자기 때문에 시작된 줄 알았거든요. 뭐 자기는 그렇다 치더라도 하만에게 절하지 않았을 때 내가 죽을 것은 이미 각오했습니다. 영적 전쟁이니까. 하나님의 원수, 하나님의 백성들의 원수인 아말렉 후손에게는 절하지 않겠다라고 죽음을 각오했습니다. 그런데 자기만 죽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전 민족이 말살당하는 무시무시한 파급 효과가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지금 민족 전체가 몰살당하게 생겼으니까 모르드개는요, 너무 동족들에게 미안하기도 하고 괴로웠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게 되면요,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아멘.
이 옷을 찢는 것은요, 굉장히 슬픔을 당했을 때 자기 옷을 양손으로 잡아당겨 찢는 유대인들의 관습을 표현한 것입니다. 모르드개는 혼자 자기 집에서 붉은 베옷을 찢으면서 죄를 통곡하고요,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많이 왕래하는 곳에, 뭐 지금으로 치면요, 은행동 한복판에 나가서 대성통곡을 하는 겁니다. 옷을 찢는 겁니다. 이것은 의도적으로 사람들에게 관심을 끄는 것이죠. 자기가 댁을 문지기니까 좀 얼굴이 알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 소문이 퍼져나기를 원했습니다.
아멘.
댁을 문 앞에까지 나가서 그렇게 하다가 저지를 당합니다. 이건 굉장히 위험한 행동입니다. 페르시아, 지금의 청와대 앞에 가서 이렇게 나의 감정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슬픔을 왕궁 대문 앞에서 표현한다는 것은 왕의 심기를 건드리는 것이고요. 그러면 직결 처형입니다. 댁을 문지긴 모르드개가 이 사실을 모를 리가 없잖아요. 목숨 걸고 지금 이 짓을 하고 있습니다. 왜요? 지금 어떻게든 구중 궁궐 아래 있는, 그래서 이 상황을 전혀 모르고 있는 에스더에게요, 이 소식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아멘.
지금 자기가 에스더에게 저 궁궐 안에 있는 왕후에게 직접 나갈 수 있는 시스템은 아니고요. 뭐 우리 조선시대와 마찬가지로 왕후가 사가의 연통을 넣어줘야 들어갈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런 모르드개의 행동에 에스더가 드디어 소식을 듣게 되죠. 그래서 자기가 가장 신뢰하는 내시 하닥을 보내게 됩니다. 지금 내시의 이름이 성경에 기록된 걸로 봐서는요, 에스더가 정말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모르드개는 딱 알았죠. 그래서 하닥에게 정확하게 사건의 전말을 얘기해 줍니다. 하만의 음모로 우리 유대민족 전부가 십일 개월 뒤에 십이월 십삼일 날 다 죽게 생겼다. 하만이 막대한 돈으로 세금의 삼분의 일을 내겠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왕의 눈을 멀게 했다. 그래서 왕의 조서까지 증거물로 에스더에게 전하게 됩니다.
아멘.
에스더가 사태의 심각성을 정확하게 인지할 수 있도록 한 것이죠.
아멘.
그리고 결론은 무엇입니까? 에스더, 네가 왕 앞에 나가서 이러시면 안 돼요. 유대 민족을 위해서 탄원해 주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듣고 에스더가 얼마나 놀랐겠어요? 지금 에스더는요, 한 나라의 국모잖아요. 자기 백성들이 수백만 명이 한 날 한시에 죽는다는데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습니까?
그것도 우리 민족의 원수인 하만에 의해서 한날 한시에 다 죽는다고 하니까 마음이 아픕니다. 그런데 본인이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아니, 부인이 남편한테 그 정도 얘기할 수 있잖아요. 뭐 우리나라도 보니까 뭐 영부인 같으면 남편 대통령 불러놓고 호통치고 지락펴라 하는데 그렇게 에스더가 아하수에로 불러놓고 얘기하면 되지 않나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자, 페르시아 전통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지 볼까요? 십일 절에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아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가 이미 삼십 일이라 하라 하니라. 아멘.
아멘. 왕의 궁궐 안뜰에 왕이 혼자 있는데요. 왕이 부르지 않았어요. 그런데 왕 앞에 함부로 나아가면 신분고하를 막론하고 무조건 죽이게 돼 있어요. 왜요? 그 시대에 암살 위협이 끊이질 않았거든요. 그래서 경호원들이 왕의 호출 없이 혼자 있는 이곳에 들어오게 되면요, 그냥 누구든지 죽여버리는 겁니다. 실제로 그렇게 죽어나간 신하들이 있었습니다. 내가 아무리 총애하는 신하라도 이곳에 들어왔다가는 그냥 죽는 겁니다. 그러나 단 하나 예외는 있는데요. 들어왔을 때 왕이 왕의 지팡이를 내밀어주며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역사에 보게 되면 왕이 그렇게 지팡이를 내밀어준 경우도 없습니다. 게다가 지금 에스더가 왕으로부터 부름받지 못한 지 삼십 일이 넘었다고 했잖아요. 삼십 일간 서로 만나지 못했다. 그럼 뭔가 부부관계에 지금 문제가 있는 것이고 왕이 에스더를 탐탁지 않게 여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본 아하수에로 왕은 어떤 왕이에요? 성격이 다혈질이죠. 지난번에 왕이 아버지의 복수를 하기 위해서 대군을 이끌고 그리스를 침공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커다란 잔치를 백팔십 일간 일 년 육 개월 정도 하고 나서요, 이제는 군대를 이끌고 갈 때에 저 스파르타 군인들이 협곡까지 나와서 삼백 용사가 끝까지 막죠. 그리고 나서 칠 일간 정쟁이 지연되는, 지연되는 동안에 그리스군이 미리 준비를 합니다. 아테네에 있던 모든 시민들이 다 살라미스라는 섬으로 도망가죠. 그리고 아테네는 정통적으로 해군이 강하기 때문에 해전을 준비하게 됩니다. 이때 페르시아 군대가 아테네가 텅 비어 있으니까 배를 준비해서 또 수천 대의 배를 띄워서 저 살라미스 섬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때 폭풍이 휘몰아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하수에로 왕이요, 폭풍아 잠잠하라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그런데 폭풍이 계속 이니까 화가 나가지고요, 말을 때리는 채찍을 가지고 반나절을 어, 파도를 때리면서 막 화풀이를 했다라는 역사 기록이 있습니다.
얼마나 혈기가 왕성한지 왕이 총애하는 신하 한 명이 이 전쟁에 나가게 될 때요, 그 신하에게 두 아들이 있습니다. 두 아들 다 전쟁에 나가버리면요, 대를 이을 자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왕에게 얘기해서 둘 다 전쟁에 나가면 대를 이을 자식이 없으니까 첫째는 좀 빼주십시오라고 청을 넣었습니다. 그럴 때 왕이 그 아들을 데려오래요. 데려왔습니다. 이 아들을 다른 신하들 또 모든 군사들이 보는 앞에서 두 동강을 냅니다. 그리고 시신을 그 앞에 버려두고요. 이 시신을 밟고서 전쟁에 나가라. 그 정도로 굉장히 다혈질일 사람입니다. 이 왕의 무시무시함을요, 이 왕의 더러운 성격을 에스더는 오 년 동안 살면서 다 보아왔습니다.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도요, 지금 유대인들을 죽이면 안 됩니다. 이 청을 가지고 왕에게 나아가면 잘 되면 와스디 왕후처럼 폐위당하는 거예요. 그리고 상식적으로는요, 그 자리에서 죽임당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모르드개가 왜 모르겠습니까? 우리 같으면 불러놓고 딸 같은 모르드개니까 정말 미안하다, 이런 어려운 부탁에서 될지 모르겠다, 그럴 것 같잖아요. 근데 굉장히 강하게 말합니다. 자, 십삼 절 이하에 보게 되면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아멘.
너는 왕궁에 있으니까 너 혼자 살아남을 것이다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멘.
왜요? 지독한 하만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왕후 너까지 죽일 것이라는 겁니다. 네가 만일 잠잠해서 침묵하고 있으면 우리 유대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을 통해서라도 살려주실 거야. 그러나 너는 반드시 죽을 거야. 오 년 전에 네가 원해서 왕후가 된 것은 아니지만 그 치열한 경쟁을 뚫고 페르시아의 왕후의 자리에 오른 것은 운이 좋아서도 아니고 너희 노력과 우리 집안 배경으로 된 것도 아니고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구하기 위해서 바로 이때를 위해서 보이지 않게서 뒤에서 역사한 건지 알지 못하느냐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아멘. 아멘.
영적으로 비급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이 에스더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아무것도 없을 때는요, 하나님을 위해 과감하게 헌신할 수 있습니다. 별거 없는 사람은요, 내려놓는 게 너무 쉽습니다. 가진 게 별로 없으니까. 그런데 이것저것 가지기 시작하면요, 내려놓기, 헌신하기 어렵거든요.
청년대학부 수련회를 가잖아요. 대학생들에게 선교에 헌신할 분들 일어나십시오. 그러면 다 일어납니다. 가진 게 없으니까 그냥 가면 되잖아요. 이럴 게 없으니까 고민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불같이 헌신하던 젊은이들도요, 결혼합니다. 좋은 직장에 있습니다. 자녀 생깁니다. 좋은 집이 생깁니다. 그러면 일어나라고 해도 일어나지 않아요. 헌신을 못합니다. 지금 우리의 삶이요, 페르시아 왕후 에스더의 자리에 있단 말입니다. 우리는 조금만 성공하면, 하나님 조금만 축복해 주시면요, 이걸 지키고 싶어 하고요, 그냥 이 행복에 안주하고 싶어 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영적으로 비겁하지 마십시오. 지금 이 자리는 하나님께서 이때를 위해서 준비한 것이 아닙니까? 우리가 다 내려놓고 헌신합시다 그러면 내려놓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아멘.
에스더는요, 고민해 볼게요. 남편 성격 지랄 같은 거 아시잖아요. 시간 좀 주세요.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십육 절에 보게 되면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아멘.
삼 일 기도하고요, 즉시 순종합니다.
아멘.
보통 우리는 거절할 때 기도해 주세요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그러거든요. 근데 에스더는 망설임 없이 그냥 삼 일 금식 기도 이 자리로 나아갑니다.
아멘.
원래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하루 금식하는 것이 관례입니다. 이제 삼 일 금식이라는 게 이때부터 생겨나는 거예요. 지금 하루가 아니라 삼 일 금식한다는 것은 그만큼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 모르드개와 에스더 이 상황은 저에게 큰 도전이 되었습니다.
아멘.
에스더가 열일곱 살에 왕후가 되고요, 오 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에스더의 나이가 몇 살이라고요? 스물한 살. 우리 고등학생 여러분 나이입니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자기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민족을 위해서 결단할 수 있습니까? 목숨을 내놓을 수 있습니까? 제가 교회 내에서 이렇게 강하게 말하면요, 과연 아멘 할 수 있을까요? 스물한 살이 아니라 이십일 년 권사된 분한테도 권사님, 이제 죄 좀 끊어버립시다. 이제 주일 성수 좀 제대로 합시다. 당연한 걸 얘기해도요, 이런저런 핑계대면서 듣기 싫다, 교회를 옮기겠다라고 할 거예요. 그런데 지금 스물 살 된 청년한테 네 목숨과 네가 누리는 왕후의 자리를 내놓으라고 하는데도요, 지금 기꺼이 내놓습니다.
아멘.
에스더가 이렇게 결단할 수 있었던 비결은 뭘까요? 이게 다 모르드개한테 신앙교육을 잘 받았기 때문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다시 이 장으로 돌아가 보게 되면요, 에스더가 왕후가 되기 전입니다. 보통 에스더 입장에서 보면요, 열등감을 가지고 살아야 될 사람이잖아요. 부모도 없고요. 인질로 끌려간 포로의 후손이잖아요. 그러면 구김살 없이 잘 크기가 힘들거든요. 지금 미스 페르시아 선발대회에 나갈 때 사촌 오빠가요, 네 이름을 말하지 말라라고 그럽니다. 원래 에스더의 이름은요, 에스더가 아닙니다. 히브리 이름은요, 하닷사이거든요. 하닷사라는 단어가 도금향 나무를 뜻합니다. 붉은 꽃이 피는 나무인데요. 우리가 추수감사절 때 이제 장막절이 되게 되면 하나님께서 성전에 나올 때 그냥 나오지 말고 네 가지를 가지고 나오라고 레위기에 말씀하셨습니다. 그게 뭐냐 그러면 가장 귀한 과일을 하나 가져 나오고, 또 종려나무를 가지고 나오고, 또 버드나무 가지를 나오고, 또 하나 가지고 나오라고 한 것이 바로 도금양 가지를 가지고 나오라고 했습니다.
아멘.
지금 하닷사라는 이름 그대로 쓰게 되면요, 히브리 혈통이라는 것이 한 번에 드러나 버리게 됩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을 쓰시고자 할 때 너를 드러낼 때가 올 것이다. 그래서 왕비를 간택하는 후보 이름을 쓸 때는요, 가명을 쓰자라고 모르드개가 얘기를 하죠.
아멘.
그래서 에스더, 스타, 별이라는 뜻의 가명을 쓰게 됩니다. 그때 에스더의 나이가 열일곱 살입니다. 사춘기 아이들 말 듣지 않거든요. 그런데 모르드개는 어때요? 이름을 바꾸자는데 잘 듣습니다. 이 장과 삼 장에 보게 되면요, 에스더가 완전한 성숙한 신앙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뒤에서 모르드개가 계속 영적으로 코치하고 있습니다. 너는 이럴 때 이렇게 해야 돼. 너는 이때는 이렇게 해야 돼. 계속 뒤에서 영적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멘.
자, 십일 절에 보게 되면요.
모르드개가 날마다 후궁들 앞으로 왕래하며 에스더의 안부와 어떻게 될지를 알고자 하였더라. 아멘.
자, 에스더가요, 미스 페르시아 선발대에 나왔습니다. 후궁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때 모르드개가 문지기잖아요. 후궁까지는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이때 왕래하면서 에스더의 안부를 묻습니다.
아멘.
이스라엘에서 안부가요, 샬롬이거든요.
아멘.
지금 에스더가 평안한지, 마음은 괜찮은지, 하나님께 속해 있는지 계속해서 매일 모르드개가 들어왔다 나갔다면서요. 이리 와봐. 오늘 마음 상태가, 영적 상태가 어때?
아멘.
지금 네 속에 하나님 나라가 있니? 오늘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
아멘.
물어보는 거예요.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주신 감동이 뭐니?
아멘.
점검하는 겁니다.
아멘.
샬롬을 계속해서 물어봅니다.
아멘.
샬롬은 하나님 안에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속에 계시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던 계속해서 점검해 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우스갯소리로 김정은이가 왜 전쟁을 못 일으킨다고요? 우리 중딩들이 무서워서. 사춘기 애들 무섭거든요. 방문 딱 집에 오면요, 방문 걸어 잠그고 말을 하지 않습니다. 지금 사촌 오빠라고 하지만 지금 모르드개는 할배예요. 할배. 나이가 많아요. 할배가 계속 잔소리하면 두 번만 얘기해도 듣기 싫어하는데요. 지금 부모님도 아니고 사촌 오빠 할배가 잔소리하면 굉장히 짜증나겠죠. 그런데 에스더는요, 사촌 오빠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만큼 영적 관리를 잘 받고 아멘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멘.
에스더뿐만 아니라 이게 유대인들의 신앙 교육입니다. 기도는 했니? 말씀은 읽었니?
아멘.
하나님 네 속에 계시니?
아멘.
계속해서 샬롬을 체크해 주는 것입니다.
아멘.
몇 살 때까지요? 십육 세, 십칠 세 성인이 될 때까지.
아멘.
그 전까지 아이들은요, 분별하지는 못합니다. 스스로 말씀을 읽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요, 기도할 때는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 쇼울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십삼 세 이전에는요, 자기 기도 쇼울이 없습니다. 아버지의 기도 쇼울 밑에서 아버지가 하는 기도를 그대로 따라하는 것이 자녀들의 기도입니다. 기도할 때 되면 아버지 기도쇼울 밑에 들어가서 함께 기도하고 따라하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내가 내 마음대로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기도 문구를 정해주는 겁니다.
아멘.
너는 이렇게 기도하면 돼. 그대로 읽으라고 기도문을 주는 거예요.
아멘.
아버지도 우리 네 할아버지가 준 이 기도문을 가지고 기도를 시작해서 이거 한번 읽어봐.
아멘. 아멘.
그 기도를 계속해서 읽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다가 이제 십칠 세 성인이 되어지면요, 본인 스스로가 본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유대인들은요, 십삼 세 이전에는 자기 성경책이 없어요. 그럼 누구 토라를 읽어요? 아버지 토라를 읽습니다. 아버지가 줄거놓은 성경을 읽는다고요.
아멘.
그 이전까지 부모가 해야 될 역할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이걸 놓친다니까요. 그냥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나면 알아서 신앙생활을 잘하는 줄 압니다. 그냥 우리 아이가 교회 다니고요, 유초등부에 던져놓으면 알아서 믿음이 자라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경험해 보셨잖아요. 그게 아니잖아요.
아멘.
성경은 계속해서 얘기합니다.
아멘.
우리 자녀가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자랄 수 있도록, 홀로서기를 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뭘 하라고요?
아멘. 아멘.
샬롬, 점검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이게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기도와 말씀, 예배의 거룩한 습관이 들고 있는지 계속해서 샬롬, 하나님 안에 있는지를 점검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말씀 안에서 해야 되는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마땅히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게 했을 때 요셉과 에스더, 다니엘이 스스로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나이가 딱 되니까요. 요셉에게 보디발의 아내가 나랑 같이 자자라고 했는데 요셉이 어떻게 합니까? 한 번, 두 번 거절하고요. 세 번째 끊임없이 유혹할 때는 자기 옷을 버리고 도망을 가버립니다.
아멘.
이건 뭐냐 그러면 요셉이 이길 자신이 없다는 겁니다. 도망했다는 거예요. 그 자리에 있으면 넘어가는 것을 알기에 도망치는 것입니다.
아멘.
야, 나는 더 이상 이길 수 없겠구나. 여러분, 애굽에서 가장 높은 지위 장군의 아내입니다. 그럼 얼마나 예뻤겠습니까? 요셉은요, 정력이 끌어오르는 청년입니다. 고하니까 외롭잖아요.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습니다. 눈 한번 딱 감으면요, 출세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보디발의 아내에게 이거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섬기는 하나님 이걸 싫어하십니다. 아무리 얘기해도 이 여인이 포기를 하지 않네요. 그래서 넘어갈 뻔했는데 이제는 더 이상 이기지 못하겠다. 그 자리를 벗어나 버립니다.
아멘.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어요? 신앙교육 가운데 샬롬이 되었습니다.
아멘.
우리 아이가 요셉처럼 스스로 죄를 이길 때까지 샬롬을 점검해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일 세대가 이 세대, 다음 세대를 계속해서 이렇게 준비해가는 작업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두 번째, 무엇을 어떻게 행할지를 계속해서 모르드개가 가르쳐 줬다는 겁니다.
아멘.
자, 십일 절에 보게 되면요. 다시
모르드개가 날마다 후궁들 앞으로 왕래하며 에스더의 안부와 어떻게 될지를 알고자 하였더라. 아멘.
십일 절에 알고자 하였더라.
아멘.
가르쳐 줬다는 겁니다. 룻에게도요, 나오미 같은 가르쳐주는 좋은 자가 있었습니다.
아멘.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여기 지금 에스더에게도 모르드개와 같은 어르신이 뒤에서 무엇을 행할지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아멘.
너 오늘 이 일을 해야 돼. 너의 출생 비밀 이야기하지 마. 이름 얘기하지 마. 네가 왕후 선발전에 나가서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성문에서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이런 지혜를 주셔서 너는 이렇게 해야 돼.
아멘.
계속해서 어떻게 행할지를 일일이 코치를 해줬다는 겁니다.
아멘.
에스더는요, 처음 이역만리 타국에서 부모 잃고 고아가 되었을 때 얼마나 기가 찼겠습니까? 어린 마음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을 것입니다. 나는 왜 이렇게 불행에 겹쳤을까? 이런 생각도 들었을 텐데 하나님께서 훌륭한 모르드개라는 영적 멘토를 부모 대신 허락해 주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어릴 때에 또 젊은 날에 여러분에게 예기치 않은 불행이 닥쳤다. 절망하지 마십시오. 혼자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정상적인 영적 부모님 밑에 컸더라면 좋았겠지만 하나님께서는요, 모르드개라는 훌륭한 plan B를 두어서 우리 인생이요 절망으로 가지 않게 하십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인생도 그럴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에게 예기치 않는 불행이 닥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모르드개를 예비해 두셨다는 겁니다.
아멘. 아멘.
저도요, 전도사 시절부터 두 교회에서 십육 년간 이상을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아는 목사님들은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요, 그 제가 십육 년간 섬겼던 두 분이 저에게 영적 멘토는 되어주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동료들 가운데 영적 멘토가 있는 동료들을 보면 참 부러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저에게도 영적 멘토를 주십시오 라고 기도했더니요, 하나님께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알게 해주고요, 또 목회는 은혜로 해야 된다는 것을 알게 해주시는 영적인 분들을요 하나님께서 붙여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인생도 보면요, 하나님께서 모르드개 같은 영적 멘토들을 붙여주십니다.
아멘.
여러분에게도, 여러분의 자녀들에게도 그런 멘토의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동시에 여러분이요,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그리고 그 누군가에게, 그리고 속장들은 속도원들에게 모르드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에 결론 짓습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우리가 사 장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보면서 여러분의 믿음이 자녀들에게 잘 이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게 기도하는 오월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자녀들에게 샬롬을 끊임없이 물어보십시오.
아멘.
영적 상태를 점검해 주십시오.
아멘.
그리고 예배와 기도와 말씀의 거룩한 습관을 기를 수 있도록, 그리고 어떻게 말하고 행동해야 되는지, 어떻게 행할지를 가르쳐 주셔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이 시대의 에스더 왕후가 바로 나입니다. 우리에게 신앙의 위기가 있을 때 우리가 에스더처럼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 위기의 때를 잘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요, 신앙교육을 잘 받으셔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수요일 성경연구에 나오셔서 배우세요.
아멘. 아멘.
믿음은 그냥 자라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자꾸만 시간이 지나면, 나이를 먹으면 우리의 믿음이 자라난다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배워야 자라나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아멘.
그리고 금요 성령 집회 나오셔서 기도로 무장하십시오.
아멘.
평소에 기도 훈련이 되어 있지 않으면요, 여러분 급할 때 기도가 나오지 않습니다.
아멘.
평소에 기도 습관을 잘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사단 마귀가 우리가 아직 끝내지 못한, 우리 부모 세대에서 끝내지 못한 영적 전쟁으로 인해서 우리를 공격해 올 때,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위기일 때 우리가 절대 쓰러지지 아니하고 숨어있지 않고요, 에스더처럼 일어나서 귀하게 쓰임받고 승리하는 인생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